지역 축제 및 공연장 관람객 안전 수칙.
와, 사람 진짜 많다. 입구는 어디지?
쉿, 나만의 아기 고양이. 자, 나 믿고 따라와.
입장 시 안내도를 통해 비상 대피 통로 등을 미리 확인해 둡니다.
여기야.
이동 시에는 질서 있게 움직이며 통제구역에는 절대 출입하지 않습니다.
아, 하나도 안 보여.
환풍구, 난간, 구조물 등을 밟고 올라서거나 기대지 않습니다.
이제 공연 시작하려나 봐.
음. <laughs>
아, 밀지 마세요.
인파가 몰려 보행이 어렵거나 신체의 압박을 느끼면 신속히 안전한 장소로 이동합니다.
괜찮아? 안 다쳤어?
음. 헉, 오빠, 저기 불난 것 같은데?
위험 상황 발견 시 행사 안전요원 또는 일일구에 빠르게 신고해 주세요.
자위 덕분에 모두를 구했어. 최고!
최고!
<laughs>